그냥 궁금한 거
자, 이제 집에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는 질문 중에 이건 질문 중에 이건 예배 때 자주 이야기를 제가 생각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병원 갔다가 이제 버스 타고 내려와서 이제 집에 정신과 상담 받고 이제 집에 올라가는 길입니다. 우리 엄마 오늘 그 장애인 복지 단체에서 그 뭐냐
예배 때 질문한 사람은 가만히 어, 또 것 같은데 이래 되면 이건 묻고 나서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묻고 나서 자기가 한 번 더 생각해서 답이 나오면 이건 직행 선생될 사람이에요.
나들이 놀러 갔는데 왔는가 모르겠, 왔는가 모르겠네요. 우리 나비도 탈출 안 하고 잘 있어야 되는데 우리 나비 탈출하면 안 되는데 위험한데.
선생될 사람인데 물을 때 대답해주고 물을 때 대답해주고 이걸 열 번, 백 번 너무 오래 보면 이분은 평생 가도 선생은 못할 사람이에요.
예, 봐보세요. 우리 나비가 탈출하면은 위험해, 위험해.
제가 누가 질문하든지 최선을 다해서 확실하게 답변을
여기가 안전지대가 아니랍니다.
이제 똑같은 말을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정도 질문한 사람들에게는 묻기 전에, 묻기 전에 물을 걸 적어놓고 답을 본인이 적어보고 이게 궁금한데 혹시 이게 답이 맞습니까?
아이고 숨차라. 요렇게 이렇게 내려오면은 차 로드킬 당할 수도 있고, 우리 나비가 그나마 차를 무서워해갖고 그 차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렇게 물어보시라고 제가 이 부탁하는 사람이 열 명도 안 될 뿐인데 그렇게 묻는 방법을 사람 지금까지 합니다.
대지에 있는 차는 안 무서워하는데 움직일 때를 좀 무서워해. 이렇게 차 도로를 왔다 갔다 차 소리 나는 거, 그런 데를 안 가보는 게 무서워요.
선생될 사람이 아닙니다. 선생될 필요를 못 느끼는 게 이게
그래서 깜짝깜짝 놀래죠.
나는 맨날 듣기만 하고 배우기만 하고 왜 내가 선생
지금 여기 싸나운 개도 있잖아요. 이 개 때문에 우리 나비가 이렇게 풀어서 탈출해갖고 여기로 온다 그러면 저 개가 가만히 살려두겠습니까?
었어? 나는 던지면 너는 대답하지. 에이티엠 기계가 가지고 눌리면 돈 나오는데
저렇게 싸나운 개가 물어 죽이지.
또 한정없이 돈 나옵니까?
저 사람도 잡아먹을 듯이 저렇게 싸납게 짖어서 대는데,
돈을 넣어야 나옵니다. 기도하시고 그다음
그런데 이런 동네를 풀어놓고 키우라는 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들을 줄도 아셔야 됩니다.
뭐 학대네 어쩌네.
들리는 것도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들어도 어떻게 들을지 들으면서 말하는 사람은 어떤 분이구나 파악할 줄도 알아야 이게 점점 나가습니다.
연병들에 싸도 안전을 위해서 키우는 겁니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그래야 신앙이 점점 자라갑니다.
이 넓은 땅도 이렇게 겁나게 땅이 넓어요 여기. 근데 이런 넓은 땅이 내 밭이면 괜찮은데 내 밭도 아니에요.
자기가 자라서
내 땅도 아니고 요, 요 집 이 층 집이 요 집 주인이 땅에 사가지고 부자다 말이에요.
부모한테 얻어먹는 아이가 자라면 못 얻어먹으니 그건 화가 나지. 젖먹이는 맨날 엄마가 알아서 다 해.
비행장들 펴가지고 마을 쫓기고 보상 엄청나게 받아갖고 와갖고
젖먹이가 열 살 되니까 누가 네가 떠먹어라.
이게 화가 난다면 이건 지금 고장난 기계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동네 이 넓은 땅을 산 겁니다.
한 살짜리는 주는 대로 먹고 갑니다.
근데 우리 나비가랑 나비랑 초롱이랑 풀어놓고 키워봅시다.
열 살짜리는 내 밥 떠와서 먹을 줄도 알고 또 밥을 떠서 부모님께 고 이게 보람되고 이게
그러면 초롱이는 여기 들어가서 나비도 좋아갖고 막, 어, 이 그 심어놓은 밭이고 뭐고
직장 들어간데 제일 바닥에 들어갔다가 팀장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올라가
망쳐놓아 보여요. 그러면 그 주인이 좋아하겠습니까? 당연히 할머니들은 텃세가 심하다 보니까 안
학생이었는데
싫어하죠.
이제 남을 가르치는 좋은
싫어한 짓거리 싫어할 수밖에 없죠.
이게 귀찮다.
근데 이런 이런 건 생각 안 하고 왜 당신들 생각 고집대로 하냐고.
예수님도 오셔서 오셔서 계속 자라가셨어요.
이, 이런 방향도 생각해 주셔야지. 지금 내가 이제
첫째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윗지방에서 내려오느라고 지금 실시간 예배를 참석하지를 못하고 짐도 있어서 끝까지 가기도 그래서 그냥 실시간 예배로 참석해가지고 보는데
내게 주신 귀하고 귀한 믿음, 이런 사람을 애써가려고 그럴 때 지켜내야 됩니다. 잊지 않고 지켜내다 보면 내 마음 속에서 이게 이래 볼까 저래 볼까, 내 마음이 애착, 세상에 대한 애착이 들어 내가 세상이 되려고 난리할 때 딱 끊어내면 돼요.
숨차네요.
그리고 나면 이제 점점 자라야 됩니다. 이번 한 주간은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시며 주님은 계속 자라가셨다.
그러면서 뭐 나비 묶어놓고 키운다고 잔소리를 잔소리를 해요.
이 정도에서 여쭤보는 겁니다.
그렇게 잔소리를 할 거면 어?
도윤, 집에서 엄마한테 질문해 보셨어요?
후원도 넉넉하게 몇백씩 해주고 뭐 남들처럼 뭐 유튜브 수익, 수익도 뭐 떨어지게 해주고 뭐 또 뭐냐
교회에도 질문해 보셨어요? 공부하는 거
슈퍼땡인가 뭔가 그런 것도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그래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벌어서 이제 해가지고 내가 수입이 많이 생겼다 그러면 당연히 그럴 땐 나도 그만큼 우리 나비 환경에 맞게끔 우리 초롱이 환경에 맞게끔 또 투자하겠죠.
설교라든지 성경이라든지 교회 관련되는 거 물어보는 게 시윤도 엄마한테
근데 일제 유튜브 <laughs> 초롱아 <laughs> 거기 끈적거리고 왔어.
정윤이도 물어봤나요? 물어보는 겁니다.
<laughs>
엄마한테 물어본 적 있나요?
이 우리 초롱이 찍고 있어.
나 교회 왜 가야 되는데
<laughs> 너라고?
엄마가 그냥 오라면 그냥 무조건 오는 겁니다.
그러고 지어줬겠죠. 나는 근데 백날 수십 개 올려도 유튜브 수익, 수익은 떨어지기는커녕 빵원이고 광고 수익도 없고 창출 수익도 없고 슈퍼땡도 되도 않고
그래서 이제 학교 가라면 회사 끌어가는 겁니다. 교회 가는 거야. 그래서 예, 무릎도 없이 학교 가는 거야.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아이고
또 가서 선생님 말 잘 들어 그러면 엄마의 부탁이고 명령이니 예.
힘들어 죽겠네. 우리 초롱이가 어느오랍니다.
엄마가 선생님 키에 거지 어디
<laughs> 상수야 잘 자라고 있냐?
바이올린 가지고 선생님하고
우리 수박은 잘 자라고 있어?
이렇게 칼싸움 하고 바이올린 가지고 이렇게 들어보셨어요.
고추는 잘 자라고 있냐, 어찌냐? 우리 토마토는 무너졌네. 왜 토마토는 무너졌어?
요 예배당 옆에 있는 누나가
응? 잠깐만 기다려봐라. 다시 세워줄게.
선생님 엄청 그런데 수업 시간에.